예, 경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국 대 일본의 경기인가요? 아, 죄송합니다. 여와가 중국이고요. 음, 아틀란티스의 가이아네요. 두 경제신의 경기입니다. 자, 먼저 여섯 시 빨간색의 아틀란티스의 가이아. 자, 그리고 파란색 중국, 중국의 여와입니다. 예, 두 진영 모두 어, 경제 기반의 주신을 선택을 했네요. 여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벽에서 뭔가 바위와 나무가 떨어지는데요. 요게 이제, 아, 일꾼이 붙지 않아도 자동으로 좀 생산이 그, 건설이 되는 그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죠. 개인적으로는 중국 중에서는 예, 여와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음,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신의 힘으로는 예, 창작이라고 해가지고 점토 농민을 이제 순식간에 뽑아가지고 고수들은 보통 이제 두 번째 회관 올릴 때 좀 사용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시간 제한이 이제 일꾼이긴 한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 장판을 넓혀가지고 은총을, 아, 모으는 식으로 제가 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오래돼가지고 좀 까먹긴 했는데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아틀란티스의 이제 가이아, 가이아도 이제 이 장판이 있는데 이 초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경제 길드나 숙소 같은 거를 올리면 예, 초목이 생성이 되고요. 이 위에서 이제 아, 유닛이 있으면 이제 회복을 하거나 뭐 이동 속도가 올라가거나 뭐 그런 버프를 좀 받을 수 있는, 예, 그런 시스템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틀란티스 대 중국의 경기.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과부라고 하는데 이제 과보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게 이제 또 패치 일본 디엘씨가 나오면서 그 한글 용어 패치가 좀 무효화가 됐는데 어쨌든 이 과보라는 유닛이 이제 중국에서는 추가적으로 주어지고 좀 더 높은 효율의 자원을 채취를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도 재밌긴 한데, 아, 이게 제가 워해머 이제 던 오브 워 이제 결정판을 하다가 이 게임을 하니까 굉장히 좀 밋밋한 그런 느낌이 좀 있었더라고요. 그래도 아, 유아이 자체가 굉장히 좀 편리하기 때문에 음, 몇 판 하니까 추석 내내 좀 하다 보니까 좀 적응이 됐어요. 음. 아틀란티스가 굉장히 좀 시-, 편한 게 이제 일꾼이 반납을 안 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쓰리처럼 그 자리에서 자원을 수급하는 형태라서 굉장히 좀 편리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반짝반짝이는 이제 일꾼 영웅을 왜 이렇게 뽑아두냐 하면은, 아, 이제 자원 수급이, 수급률이 다릅니다. 예, 자원 수급률이 달라요. 지금 조금 높죠. 영 점 일오, 일, 영 점 일오 정도 높죠. 그렇죠? 이게 어떤 차이인지는 체감이 안 됩니다만 뭐 어쨌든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꾼의 영웅인데 이게 신화 유닛이 이게 그냥 겁없이 덤벼들었다가는 그대로 그냥 예, 주인 곁으로 가거든요. 예, 굉장히 무섭습니다. 무시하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어디 한번 봅시다. 음, 중국 같은 경우에는 후토. 아, 이게, 이게 그 토벽을 짓는 이제 그 주신이고요. 오케아노스. 아, 역시 오케아노스 같은 경우에는 무르밀로의 상어 이빨. 예, 요거 쓰려고 하는 거고요. 거의 뭐 두 개의 신을 이제 선택하는 그게 있는데, 네, 어차피 효, 그 RTS 게임 유저들은 최고의 효율을 좀 뽑아내지 않겠습니까? 예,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거의 후토고 오케아노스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자, 그리고 군기가 나왔는데 이게 떠댕기는 호랑이인데, 이게 뭐 떠댕긴다는 거 말고는 뭐 크게 뭐, 예, 좋은 느낌은 없는 그런 유닛입니다. 어차피 내려와서 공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예, 그냥 공짜니까 쓰는 그런 유닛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예, 바로 토벽, 예, 쌓으면서 바리케이트 치고 있네요.
请下命令。
음. 그리고 이제 한번 봅시다. 군사훈련소 올라가고, 음, 군사훈련소 두 개 올라가네요. 무르밀로로 한번 이렇게 들어가려나요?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카르보나라 일단 소환하면서, 예, 자, 일단은 마을회관 짓는 거를 조금 방해를 하고 있는 아틀란티스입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예, 그 점토 농민으로 이렇게 마을회관을 또 치더라고요. 하지만 최대한 방해를 좀 하고 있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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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영웅 업그레이드를 지금 진급을 하고 있네요. 음, 아, 이거 짓는데 조금 방해가 되고 있어요. 그래도 먹지는 않네요. 점토라서.
准备好了。
얘가 신화 유닛으로 치나요? 음, 어쨌든, 아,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마을회관은 지었고요. 아, 그 뚝배기로 그냥, 예. 자, 오라클 일단 도망가면서 유물 가져가면서 도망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마을 회관을 올라가고 있는데 무르밀러가 왔습니다만 할 게 없죠. 예, 위치가 좋아요. 자, 무르밀러가 지금 계속 뽑고 있고요. 음, 그래도 최대한 이제 기린을 이제 채집을 하는 거를, 사냥하는 걸 좀 최대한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상어 이빨 업그레이드 지금 하고 있나요? 아직 안 하고 있고. 자, 지금 풍요. 예, 매장지에 얻는 자원의 양을 증가시킨다. 음. 자, 무르밀로 좀 짤짤이를 좀 치려고 하는 것 같긴 합니다. 네, 좀 방해를 좀 해주려고 하고 있고, 아직 상어 이빨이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서, 예, 독을 묻히는 데는 조금 어렵긴 합니다. 저 기계작업장, 음, 메카닉인가요? 무르밀로 속도 올리면서 마찬가지로 이 원숭이, 아, 이 원숭이가 참 개득이긴 한데 어쨌든 아쉬운 대로 원숭이 가져가고 있고요.
음, 그리고 화염공사. 이 화염공사도 이제 건물을 또 잘 부시는 원거리 유닛이죠. 어쨌든 원거리 유닛인데 건물까지 좀 잘 부시는 그런 유닛이다.
是的。
자, 무르밀로가 지금 여덟 마리나 있거든요. 이거 막아줄 수 있나요? 마을회관 끼고 싸워야죠. 일단은 아, 이 지금 길이는 정말 그림의 떡이네요. 예, 게다가 지금 칼드리, 칼라드리아까지 나왔기 때문에 요게 이제 이속을 좀 방해하고 또 치유도 해주는 그런 유닛이라서 상당히 좋은 신화 유닛이죠. 자, 화염공사 뽑아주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에 어떤 선택을 좀 할지. 음, 일단 좀 압박이 조금 있습니다.
什么？
그 개척병을 통해서 이제 이 신화 유닛을 좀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请下命令。 准备好了。
네, 그래서 개척병도 조금 뽑아주는 모습이고요. 아, 게다가 지금 투르마. 투르마 같은 경우는 이제 원거리 카운터 유닛인데, 예, 화염공사한테 굉장히 좀 좋죠.
准备就绪。
게다가 이제 원거리 유닛이기 때문에 일꾼 짤짤이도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과거까지 지금 때리고 있고요. 일단 좀 깊숙하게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아요. 건물 심시티를 그래도 좀 잘 해놨네요.
是的。下命令。
음. 저 투르마 카운터가 아, 원거리 좀 추가 데미지를 주는 애가 있어야 되는데,
请下命令。
음, 딱히 떠오르지가 않네요. 중국은 뭐가 카운터 유닛인지 모르겠네. 음.
准备就绪。
미늘창병이 뭐 기병 추댐인 거는 알겠는데, 아, 이건가요? 이건가 보다.
请下命令。是的。是的。
화염공사가 구름을 일단 대기 중. 앞쪽에다가 지금 마구간을 깔아놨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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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좀 밀어내지 않으면은 이거 길이는 진짜 그림의 떡이거든요. 자, 미늘창병 기병 쪽에다 붙여주는 거 너무 좋고요. 자, 화염공사가 예, 보병 카운트기 때문에 무르밀로 잘 잡고 있습니다. 상화카, 상화이빨 업그레이드 됐나요? 예, 상화이빨 업그레이드 됐고요. 자, 하지만 안쪽 깊숙하게 자, 기병 쪽으로 붙어줘야, 투르마 쪽으로 붙어줘야죠. 그렇죠. 자, 개척병이 일단 칼라드리아 좀 잡아줘야 되고요. 그렇죠. 일 점 사하고 칼라드리아 잡아주고 있고, 자, 미늘창병 좀 잘 붙어주고 있습니다. 자, 개척병이 그래서 칼라드리아 계속 때려줘야 되고, 자, 미늘창병 소비되면 뒤로 빠져야 돼요. 자, 짤짤이 치면서 무르밀로 짤짤이 치면서 뒤로 빠져야 되고, 아직 미늘창병이 아직 하나 있죠?
请下命令。
자, 오히려 지금 아틀란티스가 조금 위기인데 이 지금 화염공사가 이제 건물을 좀 잘 때리거든요. 건물 짤짤이 쳐도 됩니다. 자, 칼라드리아 지금 이속 저하 너프로. 음. 아, 이쪽 나무 다 캐면 어, 예. 근데 농장은 이제 자동 생산이 아니네요. 내 기억에는 자동 생산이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좀 잘못됐나? 바뀌었나요? 농장도 <laughs> 자동 건설이어가지고 진짜 개 막장으로 진짜 식삭이었는데 그건 조금 조정이 됐나 보네요. 음. 자, 이제 지금 농장 지으면서 고기 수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 아, 이 길이는 게임 끝날 때까지 체질 못하겠네요. 자, 일단 개척병이 조금 필요해 보입니다. 칼라드리아를 지금 계속 적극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이거 정말 이거 하나씩 좀 잘라먹히는데 좀, 좀 취약하거든요. 자, 무르밀로 트루마. 자, 앞쪽에서 일단은 자, 무르밀로가 아이고 살살 녹고 있고요. 미늘창벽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자, 트루마를 조금 잡아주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개척병이 일단 칼라드리아 일 점 사 해주려고 하는 건 좋고요. 자, 화염공사가 미-, 무르밀로 지금 일 점 사로 지금 계속 예 각각 지금 컨트롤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무르밀로는 지금 미늘장벽을 지금 카운터 해주고 있고요. 자, 싸움 자체는 지금 중국이 좀 잘 수비를 하는 것 같은데요. 아, 좋아요. 중국이 지금 수비를 좀 잘하고 있습니다. 상어 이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투 자체는 지금 예, 지금 일단 막아냈어요, 중국이. 아이고, 아파요, 아파. 예, 아픕니다. 이지에서 또 여전히 좀 박터지게 싸우고 있는 양 선수고요. 자, 일단 일꾼 분배 정말 바쁘죠. 자, 이제 기린을 좀 먹을 수 있나요? 한숨 돌리기는 했습니다. 일단 주도권은 중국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자원 상황을 보면은 가이아 쪽이 지금 고기 수급이 굉장히 좀 좋은데 골드만 좀 채취했으면 삼 시대 업으로 바로 갔을 텐데 이거 인프라 부러지면은 결국 외양간 고치게 되는 격이거든요. 게다가 지금 어 잠시만요. 이거 일꾼이 왜 오죠? 지금 삼 시대 업이 지금 아직 안 되는데 일꾼이 왜 왔을까요? 어, 자, 일단 일, 인프라 부셔질 때까지는 병력을 좀 모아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 아하, 이거 <laughs> 대놓고 여기다가 사일로를 진다고? 음, 일단 좀 참아야 돼요. 좀 참아야 됩니다. 개척병 좀 조심해야 됩니다. 칼라드리아. 자, 무르밀로. 예. 중국도 지금 굉장히 무리하면서 인프라 부셔줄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좀 가까운 상태에서 좀 대치 중인 양 선수입니다.
오히려 지금 미늘창병이 많아가지고 투르마 좀 컨트롤하기 좀 굉장히 어려운 상태? 보죠? 투르마가 일단 이 원거리 카운터이기 때문에 공사를 좀 일 점 사를 좀 찍어줘야 됩니다. 아, 근데 지금 미늘창병에 의해서 지금 이게 투르마가 컨트롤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엎어놓고 공격하면은 저렇게 그냥 순삭이 돼버리는, 예, 그런 좀, 예, 유리장갑의 유닛입니다. 자, 그래도 지금 미늘창병을 좀 잘, 예, 숫자를 좀 줄여주고 있고요. 컨트롤 조금 아쉬워요. 자, 이번에는 아틀란티스가 좀 막아줄 수 있을까요? 저 무르밀러가 조금 비율이 좀 높아지면서 수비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투르마도 지금 보충이 되면서 원거리 카운터 개척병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정말 박, 박 터지게 싸워요. 이거 수비해내고 이거 지금 꿀 빨고 있는 거 요거 좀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면 조금만 보내가지고 정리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자, 그래도 밀어내고 있는 아틀란티스. 아, 역시 고수들은 틀리네요, 움직임이. 예, 밀고 밀리는 대전. 하지만 아이고, 지금 여와 쪽은 지금 상시대 업이 되면서 백호가 떴어요. 네. 게다가 아이고, 이거 독뿌리기 나왔네요. 페이. 예, 이게 지나다니면 이게 독이 미친듯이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그래서 트루마 일단 진급을 시키면서, 예, 저 멍멍이 원숭이가 개코 원숭이인가 뭐 아무튼, 예, 이게 지나다니면서 독을 뿌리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무서워요. 살아있으면 이게 체력이 약하긴 한데, 아이고 아이고, 지금 쫓겨날 수밖에 없고요. 예, 이 독의 지속 능력도 굉장히 좀 깁니다. 자, 하지만 일단 잘 피해주면서 피해를 좀 최소화하고 있는데, 앞쪽 전면부에 있는 인프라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 아틀란티스예요. 브로밀로 영웅. 음, 아틀란티스 삼 시대 가기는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지금 자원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어렵습니다. 이게 시대 가면 이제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게 장난 아니거든요. 게다가 지금 이게 왜 자원 차이가 나는 거 하니, 이게 과보가 은근히 이게 자원을 엄청 빨아먹거든요. 이거 보시면은 골드 이게 빨아먹는 자원 수가 어마무시합니다. 예. <laughs> 저거 진짜 개십사기거든요. 게다가 경제 주신인 이제 여와라서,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그나마 이제 가이아가 업그레이드 비용이 조금 싸기는 한데, 업그레이드 비용이 좀 싼 게 좀 특징이긴 하죠. 근데 이제 이게 시대업을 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중형 화염공사로 지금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음, 현자까지 떴네요. 현자가 이게 뭐 하는 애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뽑았네요.
예, 지금 병력 수가 백삼십오 대, 잠- 잠시만요. 지금 칠십육, 좀 또이또이 하긴 한데, 싸움만 잘하면 좀 할만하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틈이 지금 안 보여요. 이쪽을 조금 깨는데, 투르마가 공성 능력이 없어서 조금 별로기도 하고, 지금 여유가 지금 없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일꾼 숫자 차이도 지금 쭉 꽤나 나고요. 그래서 지금 백 마리 다 치웠습니다. 이 게임이 이제 일꾼 백 마리까지만 생산이 가능하죠. 음. 자, 그래서 아직 한타 싸움 한번 밀어보려고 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나요? 자, 백호가 한번 들어가고요. 하지만 영웅 앞에 있기 때문에 꼬라박. 자, 백호 한번 잡히고, 이게 투르마가 이제 화염공사 컨트롤, 이게 일 점 사를 좀 해줘야 된다는 게 문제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민우창병 쪽을 좀 잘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민우창병이 덮어주면서 투르마가, 그렇죠. 이게, 이게 어렵다는 거죠. 아이고. 뭐 업그레이드 차이도 있긴 합니다만 투르마 컨트롤이 결국에는 이게 또 게임이 이렇게 되네요. 급격하게 무너지는 아틀란티스의 가이아입니다. 중국 굉장히 세네요. 예. 아, 자원은 모으긴 했는데 이게 시대업 하기 전에 게임이 끝날 것 같은 느낌인데요. 괜히 좀 그 꼬라박 해가지고 인프라만 지금 내어준 상황이 됐습니다. 아틀란티스. 그래도 아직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어요. 네, 시대업 찍어줬죠? 시대업 찍어주고요. 네, 삼실 신의 힘만 조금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음, 아틀란티스의 가이아. 자, 레아인데, 자, 레아 같은 경우에 신성한 피, 음, 신의 힘이 포섭. 그렇죠. 좀 기다리고 있어요. 요거 내어주더라도 삼시대 시대의 힘을 조금 기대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자, 다시 인프라 올려주고 있는데 시간을 주지 않고 있는 중국이죠? 자, 일꾼도 조금 빼주고 있고요. 자, 일꾼 좀 피해 없도록 잘 피해줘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이번에 무릎밀러가 좀 굉장히 많기는 해요. 무릎밀러가 조금 활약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이거 인프라도 먹히면 안 돼요. 하지만 조금, 음, 어우. 자, 군사훈련소도 이거 하나 또 잃겠는데요. 나무 자원이 좀 빡빡합니다. 아, 이거 내어주나요? 자, 일단 삼십사 억까지 됐고요. 요거, 어, 이제 포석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여기다가 조금 포섭을 시키면 되는데, 이게, 근데 글쎄, 이게 범위 공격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이걸 왜 쓸까요?
일단 보죠. 얘도 이제 공성 능력 이제 유닛이라서 좀 들어가나요? 베이모스? 자, 인프라가 좀 끓기더라도 아, 치유 유닛이구나 얘가. 그래서 쑥쑥. 참고로 이제 초목 위에서 싸우려고 이제 좀 하는 것 같은데, 어, 일단은 턱밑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게다가 지금 성체까지 올라가고 있죠? 아, 지금 개척병이 있나요? 예, 개척병 있고요. 아, 한번 물 밀듯이, 아, 이거 좀 끌어당기면서 오히려 지금 중국이, 아이고, 쓰나미. 이러면 싸움이 안 되죠. 와. 어, 이거 복사인가요? 뭐죠? 아, 결국에는 중국의 승리로 경기가 종료되면서, 예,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아틀란티스가 뭔가 조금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조금만 더 참고 삼 시대로 올라갔다면 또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는데, 좀 아쉽네요. 예, 수고하셨습니다.